연일 30도를 오르내리는 폭염 속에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한여름밤 더위를 피해 고즈넉한 산사에서 추억의 영화음악을 감상하는 건 어떨까요? 천년고찰 지리산 화엄사에서 열린 제1회 모기장 영화음악회 현장을 광주 BBS 진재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여름을 뜨겁게 달군 태양이 자취를 감추고 어둠이 짙게 내린 지리산 자락, 산사의 밤하늘 아래 모기장과 돗자리를 펼치고 일찌감치 자리를 잡은 사람들. 영화 속 추억의 명장면이 한여름밤의 운치를 더하고 한 시대를 풍미했던 인기 영화 속 메인 테마곡과 배경음악이 클래식 기타 연주와 애절한 바이올린 선율로 되살아납니다.
불세출의 천재, 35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지만 누구보다도 멋진 음악을 만들어냈던 음악사의 거장으로 남아있죠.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입니다.
탁 트인 자연 속에서 관객들은 몸과 마음의 평정을 찾고 한바탕 시원하게 쏟아지는 소나기는 찜통 더위를 식혀주기에 충분합니다. 이번 음악회는 지리산 화엄사가 코로나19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이들에게 위로와 치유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늘 그 좋은 음악과 좋은 영화를 잘 감상하셔서 더 빛나고 아름다운 밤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큰 힘과 용기를 얻으시고 이 어려움을 같이 극복할 수 있도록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철저한 코로나19 방역 수칙 속에 진행된 화엄사 모기장 영화음악회는 다음 달 7일 저녁 한 차례 더 관객들과 만납니다. 더위를 피해 산사에서 감성을 충전하는 사람들, 한여름밤에 펼쳐진 색다른 음악회가 코로나19와 무더위에 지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BBS 뉴스 진재훈입니다.